자전거를 타고 신시아의 집으로 향하는 에블린 벨을 누르고도 한참을 기다린 후에야 문이 열리는데 You're late. 반응이 띠껍습니다 강압적인 태도에 신시아는 에블린에게 청소를 시키더니 눈앞에다 쓰레기를 던져버리는데요 이런 싸가지 이런 구력적인 상황에도 에블리는 아무런 말을 하지 못하고 묵묵히 집안일을 합니다. 발마사지에 속옷 빨래까지 하고도 What's this doing here? Sorry. I a little punishment. 일을 제대로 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화장실에서 의문의 벌까지 받게 되죠. 나이대 늦은 시간까지 가진 고생을 한 에블린 신시아의 방문 앞으로 다가가더니 열쇠 구멍으로 그녀가 옷을 갈아입는 모습을 훔쳐 보는데요. 이상한 건 이뿐만이 아닙니다. 밤이 되자 에블린은 신시아의 침대에 누워 흡족한 얼굴로 그녀에게 감사를 표합니다. 사실, 에블린의 직업 만족도는 100%였던 것이죠. 오늘도 자전거를 타고 출근하는 에블린. 신시하는 단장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 관계의 비밀이 밝혀집니다. 두 사람은 진짜 주인과 하녀의 관계도 아니고 매일 벌어지는 이 상황도 미리 짜놓았던 것이었습니다. 사실, 에블린과 신시아는 연인 관계이고, 상황극을 주도하는 것은 바로 에블린이었는데요. 강압적인 상황에서 쾌감을 느끼는 에블린을 위해, 신시아가 성격 드러운 여주인 행세를 해주고 있었던 것이죠. 그녀는 상황극 도중에도 목이 탔는지 연신 물을 들키는데, 아유, 언니, 제가 오해해서 미안해요. 이번에는 여주인의 부츠를 닦는 상황극을 하고 있는 에블린. What are you doing? do that again and you'll be punished. 그녀는 상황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으면 직접 신호를 주기까지 합니다. don't listen to do you. now you'll see what happens. when you don't listen. 이거 벌을 누가 받는 거죠? tell me something. t h n r e so many things to tell you. how much I love you. perhaps I am. talk about the other things. 신시아는 일방적인 방식으로 사랑을 표현하고 know. 싶지만 에블린은 그런 식으로는 전혀 만족을 하지 못합니다. 갈수록 더 자극적인 걸 원하죠. 어느 날, 그런 두 사람의 집에 누군가 찾아오는데요. 그녀는 침대 크기와 에블린의 몸 사이즈를 집니다. 그래서 당신은 당신의 사랑인에게 당신을 덮고 싶다고요? 네. 그녀는 에블린과 같은 성향의 사람들이 사용하는 특수 맞춤 가구 업체 직원이었습니다. 에블린은 신시아가 자는 매트리스 아래 받치고자 특수한 침대를 주문하려 하죠. That bed is very popular. And how long does it take once we've placed n order? Usually around 8 weeks. 하지만 제작 기간을 듣고 에블린은 좌절합니다. 자신의 생일을 맞춰 주문할 계획이었지만 예상보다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이었는데요. 시무룩해진 에블린에게 직원은 다른 제안을 하고 오. 그녀는 다시 기분이 좋아지지만 갑자기 수위가 높아지자 신시아는 당황하며 자리를 떠납니다. 에블린은 어지간히 갇히고 싶었던 모양인지 자다가도 일어나 방을 뒤져서는 커다란 함을 찾아내는데요. 다음 날 신시아는 에블린과 함께 함을 방으로 옮기다 허리를 다쳐버리고 맙니다. 에블린은 신시아에게 마사지를 해주고 진통제를 건네더니 무언가를 쓰기 시작하죠. 잠이? 오케이. 그세를 못 참고 또 다른 상황과 소재를 내미는 에블린. Just surprise me. I know, I know. 아무리 신시아가 사랑꾼이라지만 know, 허리를 you know, 다쳐도 상황극 you know, so 생각꾼이라니, so 그녀도 조금은 짜증이 납니다. So 24시간 이내에 하되 한 시간 안에 하면 놀랍지 않으니 적당한 Because... 때를 맞춰달라는 데이 고객님 아주 그냥 까탈스럽군요. 사실 신시아는 서툴기는 하지만 에블린의 성향에 맞추기 위해 부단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It's all done. Let's see if you've done your job properly. 매일 반복되는 반스 상원극뿐만 아니라 이런 불편한 옷을 입는 것도 다에블린이 좋아해서였죠. 이 사실을 아는지 모르는지 에블린은 오늘도 원하는 대로 함에 가힙니다 아. 허리를 삐끗했던 신시아는 좀처럼 낫지 못하고 있습니다. It would just be nice if you volunteered to rub my back. It's not exactly inspiring to see you dressed like that. That's really some l o o k you're there. 하지만, 에블린은 예쁜 잠옷을 입지 않았다고 그녀에게 매몰찬 말을 합니다. 에블린의 무심함은 그뿐만이 아닌데요. 밤에 갇히기 위해선 낮에 자둬야 한다는 이유로 신시아의 제안도 거절해버리죠. 사랑하는 만큼 참았던 신시아도 결국은 터져버리고 맙니다. She also claims she spotted you polishing Dr. Schuller's boots in her backyard. Don't be ridiculous. It would hurt me more if you denied such an accusation. 이웃에게 에블린이 다른 사람의 부츠를 닦고 있었다는 목격담을 전해 들은 것이었는데요. 에블린은 강하게 부정하지만 그럴수록 됩니다. Don't lie to me, Evelyn. I'm sorry. You betrayed me. Please, I'm sorry. That was just a bad day. 두 사람은 잠시 멀어지게 되죠 wait, wait. 에블린의 생일날 신시아는 그녀를 위해 무언가 준비했는데요 for your cake. 셀프 축하 케이크를 만들기 위한 제로였습니다 I don't know if I, if I 에블린의 완곡한 거절에도 신시아는 단호하게 요구하고 결국 에블린은 케이크를 만들게 됩니다 I put it here. Where's my fork? 신시아는 에블린의 의사와 관계없이 혼자 강압적인 상황극을 시작한 듯한데요. This is no funny. Did I say you could speak? Finaster. 신시아는 상황극을 종료하는 단어조차 oh. 내뱉지 못하게 막아버리죠. Oh. 에블린은 원치 않는 상황을 okay. 겪어야만 할때 비참함을 oh. 처음으로 oh. 느끼게 됩니다. 신시하는 때로 악몽을 꿀 만큼 고통받기도 하지만 사랑하는 만큼 관계를 쉽게 끝내지 못합니다. Can you sit me? 두 사람은 오늘도 여느 때처럼 빤스 상황극을 하는데요. w h a problem. 그런데 Sorry. Please don't be mad at me. 신시아는 준비된 대사를 내뱉지 못하고 결국 눈물을 터뜨리고 맙니다. 에블린은 그녀를 안아주며 힘들어하는 신시아를 보듬어주죠. 결국 에블린도 다른 방식으로 자신을 사랑하는 신시아를 이해하게 됩니다. 방에서 함을 치우고 설정을 적어둔 카드를 태운 후 보통의 연인들처럼 지내기도 하는데요. 사랑의 타협점을 찾은 듯한 두 사람. 오늘도 신시하는 에블린을 맞을 준비를 하며 영화는 막을 내립니다. 더 듀크 오브 버건디는 2014년에 제작된 영국 영화입니다.